사업자 카드 단말기 페이그라. 월 사용료 없이 애플페이를 지원하는 단말기를 비교 분석합니다. 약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 정보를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사업 시작, 결제 걱정 끝. 상윤포스 카드 단말기로 애플페이 간편 결제, 와이파이 연결까지 월 사용료, 약정기간 없이 삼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월 사용료 없는 최신형 페이히어 카드 단말기로 사업을 시작하세요. 놀라운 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이십팔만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. 카드 가맹 신청 후 바로 사용 가능하며 영수증 용지 오십 개도 함께 드립니다. 삼 위입니다. 최신형 카드 단말기로 편리하고 안전하게 카드 결제하세요. 개인 사업자분들을 위한 간편한 설치와 빠른 속도, 믿을 수 있는 한국카드 시스템의 기술력까지 단돈 사만 구천 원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상윤포스 블루투스 무선 카드 단말기로 편리하게 결제하세요. 월 사용료와 약정 없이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이만 육천 원에 애플페이까지 지원하는 휴대용 카드기를 만나보세요. 사업자분들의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응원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최신형 초고속 LTE 휴대용 카드 단말기로 간편하게 카드 결제하세요. 국내 모든 카드와 애플페이까지 지원하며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오천